예민해져 있는데.
그분은 생태 교란범.
어? 바뀌었나?
바뀌었어?
어?
여러분 그냥 포기해.
먹을 거야. 이렇게 오늘 다, 다 끝났어.
뭐야?
자, 월드컵 시장에서 시작합니다.
이월 되나요?
지금 일월이에요.
네.
아니 진짜 저 어떡하면 좋아?
나 텐션 낮으니까 건들지 마. 너무 예쁜데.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니 제
다시 껐다 껐다 끊을게요.
코너 정말 어, 쉽지 않은 친구지. 조금 그분은 생태 교란범. 조금 되게 이렇게 잔잔하고 일상적인 곳에서 어, 엠에스지 같은 존재지. <laughs> 디톡스 하고 있는 과정에서 다시 살짝 도파민을 일으키는 존재이지.
그 코코넛이 카메라 들고 뛰는 게 너무 웃긴 거야. 도저히 저 카메라 하나도 쓸 수가 없겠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촐싹거리면서 이렇게 막 뛰고 뭘 찍어야 되는지 도대체 모르겠다는 사람처럼 코코넛은 약간 찍고 싶은 걸 찍더라고. <laughs> 계속 본인 브이로그를 찍고 와 이거 예쁘다 이런 걸 하고 그런 모먼트들이 약간 어, 코코넛이 자유, 어, 개성 있고 자유로운 영혼이구나.
개성 있다.
우리가 피드백을 하거나 흔히 말하는 잔소리를 해도 전혀 주, 주눅 들지 않아. 내가 보기엔 주눅이 하나도 안 들고 뻔뻔해. 모르면 어떻게 해요? 어 이거 왜요? 이거 찍은 건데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재밌었기도 했어. 나는 코코넛이 얄미우면서 귀여워.
스며드는 것 같은데?
어?
스며드는 것 같은데?
스며드는 건가? 아니 그냥 난 처음부터 귀엽네라고 생각했어. 약간 이미 수용을 한 것 같아. 스며드는 건 모르겠고 그냥 수용을 한, 아 쟤는 저렇구나. 어, 수용을 한 상태야.
모두를 품는 비건먼지.
그렇지. 수용해야지. 뭐 어떡해. 바뀌는 게 쉽지 않아.
안 그래도 예민해져 있는데 조용히 좀 <laughs> 조용히 좀 하라고. 그러니까 왜 나한테만 자꾸 그러는 거지? 그런 말도 <laughs> 내가 너무 미안했다. <laughs> 코코넛도 기죽어가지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후에는 코코넛을 더 건드리지 않았어. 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야? 내버려둬.
카메라에서 왜 그렇게 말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냥 말을 자제하는
<laughs> 더 자제할 수 없는 건가요?
네.
그때 되게 시무룩한 표정이었다는데 기억하세요?
아니요. 저는 시무룩한 표정이 본 적이 없는.
찬성?
네.
본인을 킹받게 한다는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맞는 말이라고.
아, 의도하신 거세요?
아니요.
제가 봤을 때 유례없는 독보적인 캐릭터로 활약을 하실 것 같은데 시청자들에게 한마디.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가요.
겁나 뛴 다음에 거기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서 있어.
그래서 고각으로 어떻게 했어?
그래서 그 고가구를 만든 영상이 있어.
어.
그걸로 아일랜드 테이블을 만들었지.
너무 잘 만들었어.
그러니까 어떻게 그걸 슥슥슥 싸.
근데 그 나머지 제 자재들도 다 주워서 썼는데 신기하게 규격이 다 맞았다?
어.
너무 신기했어.
어.
내가 그걸 만들 운명이었던 거야.
그니까, 그렇네. 어.
난 제일 신기했던 건 나랑 삐삐랑 림이랑 냅다 길에 슬리퍼가 있는 거야. 근데 그 슬리퍼 무더기를 보고 슬리퍼가 이렇게 봉투 담겨 있었거든?
어.
근데 그걸 풀어서 다 사이즈가 맞는지 멀쩡한지 다 신어보더라고, 애들이.
어. 가만히.
너무 나 신기했잖아, 진짜. 저런 걸 실제로 그래서 주워가서 잘 썼었어, 애들이.
아, 진짜?
그래서 어, 어렸을 때 가져갔을
아직도 쓰고 있어. 저기 빈티지 가게
아, 여기 빈티지 샵도 있다.
어,
있는데
어디?
구경할까?
저기 좋아해.
어, 그래, 나 한번 가볼래.
어디? 여기?
아이,
어, 들어가 볼까요? 따라라따라.
네?
먼저 들어.
어, 귀여운데?
본인 브이로그를 찍어.
이렇게?
오,
지금 네 브이로그 찍는 거야?
아니야.
아, 그래?
일, 너 찍고 있는 거야.
안녕.
어머 이거 자켓이다.
이거 예쁘다. 어머, 예쁘다. 그리고 코트랑 뭔가 이너 약간 사이.
네, 이런 것도 또 있어요. 이뻐요. 별로예요.
<laughs>
많이 별로예요.
투명하지 않아?
감사합니다.
어, 이거 예뻐. 이거 예뻐.
이거 예뻐.
이거 예뻐. 근데 확실히 망원이랑 마포에 이런 빈티지 가게가 많은 것 같아.
자, 다시 주세요. 주세요.
아, 이거 너무 웃겨.
<laughs>
주세요. <laughs>
Come on, come on.
가만, 가만. 여기 그래서 포롱포롱 얼- 얼마나 걸려?
여기서 거의 다 왔어.
아, 그래?
이제 여기가 포롱포롱 잡화점입니다.
어, 어디예요?
여기, 어? 바뀌었나?
어?
바뀌었어?
어?
길이
맞아?
바뀌었어. 폴라리스 템플로 바뀌었어.
이럴 수가.
선생님, 저 제가 그린 그림이 맞는 것 같습니다. 망원동 피라미드 옆에 있어.
망원동 티라미슈?
우리가 홍금역 가는 길에 있는 망원동 피라미드.
망원동 티라미슈 여기 있었는데? 다행이다. 지도 들어가서. 은나야, 같이 가자.
여기야?
뜨기는 여기도 뜨거든.
포롱포롱?
위치는 어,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와, 찾았어, 찾았어.
어, 내가 역시 이게 의미가 있네.
어.
너무 좋아.
그래, 내가 그리자고 한 그게 있네.
안녕하세요. 어, 난 처음 와보는 줄 알았는데 예전에 왔다 갔다 하면서 봤네.
어, 완전 제로스페이스 바로 옆이네.
그러니까 제로스페이스는 제로포 제로라는 작가님이 있는데 그 작가님의 일러스트레이션을 기본으로 하는 다양한 굿즈랑 포스터를 파는 곳이야. 난 저 포스터들 좀 좋아하는데 제로포 제로 작가님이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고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아가지고.
이런 거 살까? 필요한데 네임택 달 때. 고민되네. 이천 원이네. 아, 종이 안 싸주셔도 돼요.
펜.
그쵸? 그쵸? 약간 장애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라는 책인데 우리나라 장애인 그 시설들이 진짜 너무 열악하다는 거를 외국에 많이 다니면서 알게 됐어.
얘가 원화인데 이런 작가님의 원래 이렇게 볼 수 있는
아, 귀엽다.
첫 번째 아이디어잖아 이게. 맨 첫 번째 원화가 이런 거 아니야.
아, 그렇네. 이 메모지를.
여기 오면 되게 영감이 많이 떠올라 그래가지고 이거 보면서 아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그리고 이거를 그림으로 이렇게 그리시는 거구나.
아,
그리고 싶은 공간? 뭔지 알지?
어.
아, 자꾸 어디 갔다 오면은 그림 그리고 싶다 이럴 때 있잖아.
가자.
그래, 다 봤으면 가자.
한국을 사랑하는 외국인은
가봅시다. 우리 이제 어디 가요?
여기서 길 알아?
어, 여기서 쭉 올라갔다 오른쪽으로 가면 돼. 아, 벌써 배고파.
나도.
그러니까 나도.
나 배고파.
아, 이게 자식식 자체가 되게 가볍잖아.
그러니까. 망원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식당들 좀 추천해줘.
나는 캔시엘.
어, 닭캔시엘도 좋지.
또 약간 또 좋아하는 어라운드 그린.
어, 어라운드 그린.
두부 강정 정식 진짜 맛있어.
어, 먹고 싶다. 내일 거기 가면 안 돼?
내일 갈까?
아, 근데 우리 외식이 안 되지 않을까?
아니야, 되는 되는.
설탕이랑 밀가루 못 먹잖아.
아.
애들
<laughs> 가서 갈까? 혹시 설탕 밀가루 안 나는 재료 음식 요리 있을까요?
있을까?
전화 한번 해봐. 근데 월요일에 닫을 확률이 높은데.
과연?
어, 되게 의외로 마라탕이 될 수도 있겠다.
마라탕? 그런가?
마라탕에 설탕 안 넣지 않아?
맞아. 어, 집에서 훠궈.
어, 어, 오늘 저녁에 아니다. 오늘 저녁 못 먹는다. 훠궈, 훠궈 저녁 아니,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당연히.
될 거라고 물어보신 거예요?
커피도 안 되는데. 아,
꼭 가져가야 될 것 같아. 어, 바나나 지금도 거의 다 없지 않아?
어, 없어, 없어.
없어. 바나나 사가.
과일이 없어. 그래.
자연식물 식사중이니까.
감사합니다. 네. 목청 좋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
근데 저 기운찬 목소리가 너무 귀에 걸리지 않아?
아.
어.
<laughs>
바나나 이천 원!
내가
<laughs> 이걸 사가라! 어, 세계과자 할인점 가서 내일 먹을 과자를 살까?
밀가루 안 된다고요, 밀가루. 설탕 안 된다고요.
맞네.
먹을 수 있는 과자 아예 없나?
없어, 없어.
생각해보니까?
쫀득이?
쫀득이?
아니야, 쫀득이도 밀 있어.
쫀득이 밀이야.
아니면 콩튀?
없어요, 여러분. 그냥 포기해.
없어, 없어. 그 뒤지는 시간이 더 많이 들어요?
맞아요.
밖에 나오니까 좀 에너지가 생겨.
다행이다. 너 역시 이야. 원래 걸으면 허벅지 앞에 근육이 움직이면서 세로토닌이 나와서 우울증 예방해준다고 하잖아요.
자폭 자식의 은나를 보고 계십니다.
나 원래 보통 서점에 있으면 핸드폰으로 이거 사야겠다 이러면서 찍는데 그래서 핸드폰 뒤졌어. 어, 핸드폰 어디 있지? 이러면서.
메모해야 돼.
그러니까 메모해야 되는데 메모지를 안 가져왔어.
지금 사야 돼, 아니면. 나도 여기 되게 좋아하는 책.
어.
여기 항상 십이 저 픽 열 권을 소개해주거든? 근데 그 열 권 다 좋아.
진짜? 큐레이션 잘 된 데는 살짝 전시회 갔다는 느낌이 들긴 해.
아, 맞아. 요즘 이거 핫한 책, 핫한 책이거든. 이게 나 요즘 도파민 기폭제를 찾는 창작 필독서. 주변 콘텐츠 제작도 다 평이 좋아, 이 책이.
아, 정말?
이게 뇌인지 심리학을 바탕으로 한 어떤 성공한 콘텐츠의 핵심 이런 거를 좀 뽑은 거래.
책은 원래 중간을 봐라 그랬어. 초반은 빡세게 쓰고 마무리도 빡세게 쓰는데 중간은 힘 빠지는 부분이라서 에세이류는 중간을 봤을 때 괜찮으면 하면 좋음.
중간에 봐야지. 이제 볼까? 그래, 가자. 서점이 제일 인상 깊었고 나는 되게 오랜만에 내 취향의 curation의 서점을 봐서 너무 좋았고. 알맹상점?
알맹 갑시다.
이럴 수가. 난 되게 디톡스 하우스라 그래서 되게 힐링하는 하우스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오늘
<laughs> 아, 그치.
나들이는 그래도 난 에너지 나는데.
뭐지? 강제적이고 꽉 찬 힐링.
너 건너갈 거야.
뭔지 알아? 나 알맹.
아, 왜 이렇게 자식식 하나 떡볶이가 먹고 싶냐?
응.
그니까.
난
나는 고구마랑 버섯이랑 내 감자.
감자도 먹고 싶은데. 튀김 먹자.
우리가 감자를 썰어서 튀겨서 먹으면 삼시세끼야 프로그램이.
오늘 아, 그니까. 그니까 그냥 삼시세끼네. 나 버섯 먹고 싶다.
버섯 두부 안 돼.
아, 두부, 가지.
나물
흰밥집 있었는데 그렇게 가게 찹쌀 도너츠
도다시 칼국수집도 팥칼국수 잘 먹을 거.
콩국수
보리밥과 나물도 나와가지고 참기름이랑 고추장을 주거든.
아, 이것도 있는데.
내일 좀 되게
쌀떡.
옥수수 먹을까?
밥이랑 어.
청경채, 배추.
여기서 왼쪽이요.
네, 왼쪽. 알맹상점. 아, 여기 이거 나 처음 봤을 때 이게 뭔가 했어.
텀블러 기부함.
이거는 뭐지?
나 여기 참 좋아해. 공유센터라고 해서 내가 필요한 것도 놔둘 수 있고 누가 필요하면 가져갈 수 있어. 어, 어, 나 이 장갑 어때, 얘들아?
각자 하나씩 득템.
템, 이거
들어가자.
젠더 중립 화장실입니다.
나 리필할 게 있어가지고 이거.
나 일회용품 취급 안 한다고.
아,
이거 무슨 향인데?
이거는 세탁 패드인데 영 점을 재볼게요. 이렇게 해서 영 점을 맞추고 이걸 올려줍니다. 굉장히 오늘 이거를 할 수 있을까?
뭐를?
해피해빗 어플을 가입하고 회원가입을 할 수 있을까? 이천 원 그냥 날리네?
내 걸로 해줘.
너 뭔데?
나 공일공. 내가 이거 진짜 잘 쓰고 있거든.
그게 뭔데?
이거 일회용품 대신 하는 솜, 솜.
아,
나는 이걸로 얼굴을 닦아, 이렇게. 비누 묻혀가지고 얼굴 닦고 스킨 로션 할 때 이거.
어. 아니잖아, 괜찮다.
어, 이거 진짜 좋아.
잘 닦이겠다.
음, 잘 닦여. 그리고 부드러워. 저는 이게 좋길래 이걸 사줬습니다. 이거 천 원. 얼굴 닦는 거. 감사합니다.
응, 편해. 나 그거 너무 좋아해.
다진 마늘인지 안 쓰거나 이거 써볼래. 이게 이렇게 마늘 다질 때 많이 써. 나 올해 목표가 절식이어서 이걸 이렇게 갖고 다니려고. 언제든 남기면 가져갈 수 있게. 이걸로 좀 작은 거랑 큰 거랑 사가지고 남으면 포장해서 갖고 다닐 거야.
아, 뭐 외식 같은 거 할 때? 괜찮다.
아, 맞아. 나 이거 두고 가야 돼.
뭔데? 어.
창문에 붙이던 거를 실리콘만 분리해가지고
아, 그럼 뭐죠?
방금 전에 두유팩을 받았어요. 브리타도 하나. 저는 화장지 하나. 근데 여기 종이팩 재활용해서 만든 화장지.
좋아하는.
육백오십 원 이렇게 됐네.
<laughs> 대나무 칫솔이 더 이득인가?
대나무 칫솔은 얼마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칫솔로 하나.
피드 게시물 업로드하면 어, 그거. 삼십 장, 스토리 업로드하면 칫솔 한 장.
오케이.
아, 진짜? 삼십 장이나 줘? 알맹상점에 되게 막 뭔가 이렇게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많고 제로 웨이스트나 아니면 비건이나 이런 행동을 조금 더 쉽게 하게 되고 그런 장소가 되게 내가 그런 행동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곳이잖아. 그래서 그런 상점이 진짜 곳곳에 생겼으면 좋겠어. 전국 곳곳에.
가자.
찐 쇼핑을 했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 알맹 상점에서만 찐 쇼핑한 것 같은데? 살짝?
나머지는 구경할 거 여기엔 찐 쇼핑이야.
그러니까.
일단
진짜.
좋아. 난 준비됐어. 이거 사진 찍어 놓을 거야.
사진 찍어야 돼? 위틴.
내 폰 줘. 에스비에 팔린다는 걸 어필해야 돼.
시 일 분입니다.
네.
작!
당근 맛을 내는 거지. 당근.
야, 이거 왜 거래 완료됐지?
아, 화면이 너무 느리게 켜져요.
오, 사, 삼, 이, 일. 다들 연락 충분히 하셨어요?
아니요. 어플 키고 숨기 해제하고 끄러 했는데 끝났어.
난 사진 찍고 사진만 냅다 보내고 끝났어요.
어, 내가 요즘 먹어본, 먹어본 바나나 중에 제일 맛있다.
진짜? 내가 정말 한국 가기 전에 그 아이패드를 원 플러스 원처럼 지금 할인 행사하고 있거든요. 사십만 원으로요. 아이패드 두 개에 사십만 원이에요, 무려. 여러분. 근데 아무도 안 사요, 정말? 근데 어쨌든 해주는 게 어디야. 강시 덕질입니다. 그래서 나 중고나라에도 올렸어. 당근하고 중고라도 팔려고. 어떤 요리를 할까?
청경채가 되게 많아.
그렇네. 청경채 부자네.
깻잎도 있고 파도 있네.
청경채 버섯덮밥.
지금 이렇게 버섯 하고 있으니까 이거를.
근데 그거 스태프 거라 그래서 버섯 청경채 덮밥 먹으려고.
좋아!
아, 오늘 저녁엔 더 이상 너무 졸지 않을 거야.
자식식 힘드네.
일곱 시 투게더 타임 기대된다.
오늘은 어떤 투게더 타임일까? 사실 그림 그리긴 좀 예상했거든?
두구두구두구.
나머지는 예상, 나 거의 아무 예상이 안 가.
맞아.
진짜 뭘까? 너무 궁금해.
나는 요가?
어, 그렇게 오늘 꿈에 그리던 요가를 하게 되나요?
너무 습관적으로 내가 기름을 둘러야지라고 <laughs> 생각을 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멈춰. 업그레이드 여기서 하시면 안 되실게요. 이미 업그레이드 빡세실게요.
각자의 이순위를 돌아봐. 삐삐의 이순위를 돌아봐, 삐삐.
나의 이순위?
어.
나 좀 빡센데? 보다 보고 너무 놀라버렸다.
뭘까 궁금하다. 맞아.
아무거나 가져가야지.
와, 맛있는 버섯, 청경채, 덮밥.
야, 입에서, 입에서 그라인딩 해, 얘들아. 입에서 그라인딩.
얼른 와서 먹어. 아, 잘 먹겠습니다.
국물을 좀
음, 맛있는데?
와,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사실 깻잎이 약간 자극적이어서 좋다.
음.
한약 향신료야.
이제 또 다른 깻잎 논쟁.
<laughs> 음.
깻잎이 자극적이다? 근데 맛있긴 하다.
어쨌든 도파민을 찾아서야.
아,
절대 우리 디톡스 하우스가 아니라 도파민을 찾아서.
난 웃음을 잃었어.
<laughs> 나는 첫날부터 초췌했는데 점점 초췌해지는 것 같아. 나 진짜 이러다 살 빠져서 가는 거 아니야? 근육만 안 빠졌으면 좋겠다.
좀 힘이 나는 것 같아, 먹으니까.
응.
나는 디톡스 하우스에서 느끼는 건데 사람이 성격을 언제까지 이렇게 버릴까 너무 궁금하긴 한데 성격을 버릴 바엔 디톡스를 안 하는 게 낫다.
<laughs> 벌써 결론이 났어? 마지막 날도 아닌데?
몸은 좀 가벼워진 것 같아, 다들?
음, 진짜 하루밖에 안 돼가지고 잘
나는 요가를 안 해서 오히려 무거워진 것 같아. <coughs> 요가하고 싶다.
난 잘 챙겨 먹고 있어가지고 지금 나도 잘 봐야 될 것 같아.
배불러?
아니?
음.
전혀?
좀 더 먹을래?
어.
둘이 밸런스가 딱 맞는다.
난 내일 커피 마실 거야. 졸리면.
나 근데 진짜 디톡스 하우스에서 커피 안 마시기가 없다는 게 놀랍다.
내가 할까 하다가.
아니, 사실 커피를 그렇게 많이 마시는 사람이 아니거든?
그렇지? <laughs> 근데 다른 거를 다 디톡스하니까 커피가 되네.
신기하다. 뭔가 계속 도파민을 돌게 하는 것들을 다 제거하고 나니까 몸에서 계속 힘이 없나 봐.
응. 응.
인위적인 것들을 계속 집어넣다가.
응.
근데 나는 의외로 세 명 중에서 제일 잘 견딜 줄 알았는데 되게 예민해 하니까 신기한 것 같아.
나?
내가 제일 힘들어할 줄 알았는데. 응.
엄마가 안- 의외로 괜찮았네.
음, 나는 약간 의외로 좀 캄해. 응.
응, 그렇네.
그냥 진짜 편한, 평안해.
<laughs>
난,
너무 나도 핸드폰에서 해방되고 싶었나 봐. 응.
음,
난 설탕 중독을 내가 얘기했잖아.
응,
설탕이 진짜 많이 절, 절여져 있었나 봐.
아, 설탕 때문이 크구나.
응,
그 기분이, 그러니까 그게 설탕, 당이 그때 얘기한 대로 기분에 영향을 주는가?
응. 진짜 슈가 하이가 큰가 보다.
나도 근데 과자랑 설탕 많이 먹거든?
응,
근데 거기에 좀 중독다고 생각 못 했던 것 같아.
난 안 먹어.
밥 먹으면 꼭 후식 먹어야 하는 사람이었거든?
맞아. 진짜 나랑 있을 때도 진짜 한 세 끼 먹었어.
너 밤에 안 먹어?
왜 나이랑 있을 때 먹어? 나랑 있을 때 스트레스 받아?
같이 있을 때 작업을 했잖아.
작업이 스트레스를 주지.
나 때문이 아니지?
어떻게 너 때문이라고 말을 해. 성격을 언제까지 이렇게 버릴까? 너 때문이라고 해줘.
그렇게 못 말하잖아.
그리고 유아가 스트레스 주는 타입은 아닌데.
맞아.
더 먹을래?
응.
난 사실 배가 불러. 나 배가 되게 빨리 불러 원래.
응, 거기 그대로 두고 있어봐.
음.
음. 내가 이게 깨끗하게 먹으려고.
음.
알지?
내가 항상 과식하고 사는 거지, 그러니까. 실제 그 위장 기능과 너무 차이가 나. 오늘 프로그램 너무 기대돼.
음, 봐볼까?
그러게.
일곱 시에 프로그램이라나?
응.
게임을 물어보던데 난 게임 최약체인데.
맞아, 게임 인터뷰 때 게임 물어봤지. 무슨 게임 잘하냐고.
응.
난 모든 게임에 취약해.
정말 모든 게임에?
가위바위보도?
가위바위보는 운이잖아.
가위바위보 해볼래?
가위바위보 눈치지.
가위바위보? 아, 에, 내가 그거 낼 줄 알았다.
가위바위보.
아,
오. 야, 이 판 일 승 일 패면은 평균이다. <laughs> 못하는 거 아닌 것 같아.
<laughs> 어.
망고를 먹어야겠어.
망고 먹자.
자식식하면 살짝 속이 허할 때가 있거든? 나는 그게 안 맞나 봐. 응, 구황작물이 안 맞나 봐.
음. 진짜? 근데 감자는 좋아한다며.
감자는 좋아하는데, 근데 먹어도 배가 안 차.
근데 뭐 다들 그래. 그게 감자 고구마가 식이섬유가 많아서 소화가 빨리 되는 거야.
아, 그래? 원래 그런 거야? 아, 그래?
근데 먹었을 때는 바로 이렇게 묵직하고 배가 부른데 금방 꺼지는 거지.
응, 맞아. 음,
근데, 근데 그래서 많이, 약간 양을 더 많이 먹거나 애초에 그 먹는 양이 적은 사람들이 먹는 거 아닌가?
음, 음,
고구마가 포만감 준다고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고구마가 직후에는 포만감을 주거든?
음,
그 바로 바로 이후에 뭐 먹고 싶지 않은데 좀 금방 꺼져, 확실히.
음, 맞아, 맞아. 음,
왜냐면은 그걸 소화하는 에너지를 많이 쓴대.
음,
근데 이제 밥은 그에 비해 조금 더 당도 많이 포함돼 있고
음, 음.
되게 맛있게 먹는 것 같아.
근데 식이섬유 많으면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식이섬유가 많아서 그거를 위장이 소화하느라 에너지를 많이 쓰니까 그 에너지를 또 써버려가지고 또 배가 고픈 거지.
음, 음,
역설적으로. 그래서 오이가 마이너스 칼로리라 하잖아. 오이는 오이가 주는 칼로리보다 소화하는 데 더 많은 칼로리를 써서 마이너스 칼로리라고 하는 거거든. 근데 우리가 사실 살 빠지는 음식 이런 게 불가능할 거라 생각하는데 어떤 음식은 먹었을 때 살이 빠질 수밖에 없는 게 그걸 소화하느라 더 많은 열량을 쓴대.
음, 음,
그럼 마이너스 칼로리가 될 수도 있지.
음, 음,
근데 그게 막 사람마다 취, 체질마다 그리고 뭐, 어, 뭐 같이 먹었느냐에 따라서 너무 달라지니까 모르는 거지.
음, 은나의 작품.
음, 정말 얇고 얇고 <laughs> 넓고 얇은 지식.
<laughs>
마케팅하거나 그냥 이것저것 많이 봐서 그래. 팔자 중독이어가지고. 근데 막 엄청 정확한 지식은 아닐 수도 있고 여기저기 내가 읽어보고 주워듣고 책으로 보고 이런 거여가지고.
음,
마음이 편안해진다.
<laughs> 당이 들어가니까.
당이 들어올 거라는 생각만으로도 굉장하죠. 너무 신기해. 가지 다섯 개에 이천 원인데 이천십팔 년도에 망원은.
가위.
이천십팔 년도 만원이야.
<laughs>
듣자마자 과자 다섯 개에 이천 원 대체 어느 나라지? <laughs> 한국에 생각 못하고 다른 나라인가? <laughs> 생각했어. 옛날에 그 시장 가면은 이거를 두 덩어리 오백 원 팔았어.
응, 응, 맞아.
이만한 거 두 개에 오백 원, 막 네 개에 천 원 이렇게 팔았단 말이야?
응,
다섯 개 천 원 막 이렇게 팔았어. 거의 이삼백 원 꼴이었어. 근데 지금은 두 개 묶어놓고 막 천이백 원이래.
응.
하나에 팔백 원 막 말이 안 돼. 너무 값이 올랐어. 야, 깻잎. 나 깻잎 정말 충격받았잖아. 깻잎 가격 보고.
먹을 거에 이렇게 우울해지나? 다 끝났어.
응. <laughs> 농사 짓는 게 답이다.
힘을 내자.
힘을 내자.
내자.
뭔데?
힘을 내.
아, 힘을 내자.
거꾸로도 갈 수 있어. 힘을 내자. 힘을
힘을 내자.
힘을 내자.
을
배가 아직 안 차?
과자 먹고 싶어.
배는 찬 거지 그러면.
과자 먹고 싶다.
과자 먹고 싶다는 거야, 안 쳤다는 거야?
또 얼음 먹을래? 같이 얼음 찍어 먹을래?
아니, 얼음을 먹고 싶진 않아. 난 확고해.
난 얼음 먹고 싶어.
난 얼음에 대한 중독은 없어.
뭐 중독인가 얼음도? 나는 나는 반대로 과자를 먹고 싶다 얼음 먹는 거거든?
아,
왜냐면 과자는 칼로리가 있잖아. 근데 얼음은 칼로리가 없어.
그래?
응. 나는 과자의 대체품으로 얼음을 먹는 거거든.
근데 어쨌든 중독인 건 어, 어, 어느 쪽이나 중독인 건 마찬가지인 거야.
약간 그거 같다. 담배를 끊기 위해서
어, 맞아.
사탕을 먹는
사탕,
그거 그거 뭐지?
듯한.
어, 단 거를, 어, 음, 음.
사탕 사탕 중독되는 것처럼.
<laughs> 어, 미안, 미안.
덜 쿵쿵거리는 드릴게요.
음, 미안해요. 아, 그리고 림이랑 채소가 뭐 백업하고 뒷정리 할 거 좀 있어서 조금 늦는데.
그거 언제 시작해?
어? 그거 알려주, 나한테 알려주기로 했어.
아, 내가 여기 있는 거구나.
어, 근데 얼마, 그 안 걸릴 것 같긴 하대.
메신저 역할이.
그래서 주방은 두 개여야. 집 들어가면 되나요?
너 디톡스 일 순위 했으면 너 뭐 했을 것 같아?
아, 내가 디톡스 일 순위 했으면 도파민?
담배.
도파민을 어떻게 끊을 거냐고죠?
넌 담배라고 얘기 안 했을 것 같거든.
어, 자, 프로그램 시작하겠습니다.
뭐예요, 이것은?
근데 술 중독은 아닌 것 같아. 알코올 중독은 아니고. 아, 미안, 미안해. 아, 피크 쳤을 것 같아. 아, 미안합니다. 와, 이거 대박.
하나 좀 이상하다고 생각해. 일단 맥주를 내가 냉동실에서 발견을 했는데 맥주 누구야? 누구야, 맥주?
야, 맥주 누구냐? 맥주 사왔어, 누가?
야, 누가 맥주 냉동실에 넣어놨냐?
어. 어. 코코넛이라고 말 안 할게. <laughs> 절대 밀고 하지 않았네? <laughs> 아, 진짜 킹받게 한다.
그거는 그래서 그냥 코코넛이 마시려고 샀나 보다. 근데 심지어 병맥인데 의심도 안 했어. <laughs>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건 순두부찌개를 끓여놔두셨는데 왜 또 국을 끓이지?
이거 안 되나? 잠깐만.
망고를 더 먹어야겠다.
너희들은 뭐 만들어 먹니?
어, 어.
어?
뭐가 싸길래. 그리고 엄청 많아가지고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
내가 끓인 걸로 부족하다. 하루가 돼 넘은 순두부찌개를 먹고 싶지 않은 건가? 너무 자연스러웠어.
아, 그래? 핑계가 아, 정말? 한순간도? 게임 시작되기 전까지?
근데 카메라 세팅되는 순간에는 어, 게임의 분위기가 냄새가 난다. 코코넛이 앉아있는데 뭔가 피디 역할을 할 것 같아. 그 정도의 냄새를 맡고 아, 너무 고생했는데 어떡해. 어쩐지 묵국을 또 끓이고 있더라. 집에 뚜껑이 있는데.
음.
아, 이게 너네가 먹은 게 아니었어?
어.
뭐야?
뭐야, 속인 거였어 우리를? <laughs> 어, 너무 귀엽다 애들.
뭐야.
아, 우리를 속인 거였어.
나 많이 먹었는데.
근데 이건 비주얼이 좀 옹졸하긴 한데.
스팸 뺏어 먹고.
아, 나 진짜 스팸 너무
근데 이거, 이거 기름 안 줬겠지?
아닌 것 같아.
응? 음, 잘했다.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먹어봤어.
아니, 최고의 작품이라고.
아, 진짜 맛있더라고. 나 정말 스팸, 야, 난, 야, 난 정말 스팸인 줄 알고 하나 먹고 안 먹었는데.
옥수수까지.
야, 너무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네, 자 그럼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퀴즈는 뭐요?
나는 첫 번째부터 틀릴 자신이 있어.
근데 얘들아, 첫 번째 이기면 다 먹는 거야, 그냥. 하나, 둘, 셋, 화이팅! 나 무서워. 밀가루 안 들어가도 과자 생각해보자.
글루텐 프리 과자. 점을 가. 그런 거. 아니야, 설탕 free, gluten free 과자 좀 제주에 있는데?
망고잖아요.
망원은 없나요?
망원은? 어, 아니, 말린 망고 이런 거 있다.
말린 망고도 설탕 들어가.
아, 왜? 어? 왜? 왜 순수하게 말리지 않는 거야?
그러면 상한이.
선생님 나와, 선생님 말린 망고 파시는 분들 나오세요. 이러면서. 당근 언제 하나 좀.